때이른 더위에 지독한 가뭄까지 겹치고 있습니다.
특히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최악의 봄 가뭄이 찾아왔습니다.
올여름 강수량도 예년보다 적을 것으로 보여서 가뭄은 앞으로 더 심해질 것으로 걱정이 됩니다. 정혜윤 기자의 보도입니다.
봄 가뭄이 극심한 강원도. 물이 가득했던 저수지는 바닥이 드러났고 상류 부근에는 모래와 자갈만 가득합니다. 봄비가 한 차례 지났지만 가뭄을 해소하기엔 역부족입니다.
생활용수 공급에는 최대한 지장이 없도록 공급할 계획으로 있으며 농업용수는 현재 새벽 네 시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공급하고 있습니다.
기상청이 발표한 가뭄 현황에 따르면 중부와 호남 지방을 중심으로 가뭄이 진행 중인 가운데 경기와 강원, 충청 지역은 생활뿐 아니라 농업과 공업용수가 부족한 심한 봄 가뭄에 시달리고 있습니다. 실제로 올해 일월부터 오월까지 전국의 강수량이 평년의 절반 수준에 머물고 있고 특히 강원도는 기상관측 이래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서울, 경기와 충북지방도 역대 두 번째로 강수량이 적습니다.
올해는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강수량이 적어 지역적으로 가뭄 발생이 우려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
중부지방의 봄 가뭄은 이천십사 년 이후 벌써 네 번째인데 특히 이천십오 년에는 봄 가뭄이 가을까지 이어지면서 중부는 물론 호남과 경북지방도 심한 물 부족에 시달렸습니다. 올해도 봄 가뭄이 여름까지 길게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.
예, 올 여름철은 기온은 평년보다 높겠고 강수량은 평년보다 적은 경향을 보이겠고요. 어, 지역적으로 강수량의 편차가 좀 크겠습니다. 올해 장마철 강수량은 평년보다 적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
전문가들은 최근 들어 가뭄 지속 시간이 길어지고 강도도 강해지는 경향을 보이고 있다며 올해도 최악의 가뭄에 대한 철저한 대비가 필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. 와이티엔 정혜윤입니다.